무슬림은 세종대왕을 싫어한다. 고요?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놀랍게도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 시대의 조선 땅에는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고려시대부터 우리나라와 교류하던 이들은 회회인이라고 불렸는데요. 자신들만의 스타일로 예배를 드리고 고기도 율법에 따라 직접 잡아서 먹었죠. 그런데 조선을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로 만들고 싶었던 세종대왕의 생각은 달랐어요. 조선의 신하라면 마땅히 조선의 예법을 따라야 한다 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세종 구 년 이 회회인들만의 특별한 종교 의식을 금지하고 다른 관리들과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예법을 따르도록 명령했어요. 이건 이슬람이라는 종교 자체가 미워서 내린 결정이라기보다는 나라의 모든 백성이 하나의 통일된 문화를 따르게 하려던 문화통일 정책의 하나였답니다. 결국 조선의 무슬림들은 점차 우리 역사와 문화에 스며들어 사라졌지만 우리가 몰랐던 세종대왕 시대의 놀라운 한 페이지였네요.